오늘 이 18절 한번 보실까요? 18절 보시면 하나님의 진노가 끝에 보시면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8절부터 인간의 죄가 나옵니다. 죄가 나오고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는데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18절 보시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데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는 사람들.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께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에서부터 확 나타나는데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는 사람들, 곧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쭉 가보시면 이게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24절에 제가 말씀을 줄이려고 조금 넘어갔었는데요. 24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24절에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무슨 말이냐면 자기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운 가운데 자기의 몸을 서로 욕되게 했다. 무슨 말이냐면 아주 더러운 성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아주 더러운 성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이라는 걸 주셨을 때 남자와 여자가 만나가지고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성을 주셨습니다. 그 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번식하게 만들었고 부부를 주셨고 가정을 주셨습니다. 성은 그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성은 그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런데 가정이라는 테두리를 벗어난 성은 전부 다 죄입니다. 남자가 배우자 외에 다른 여자를 성적 행위하는 것은 틀림없는 명백한 죄입니다. 불륜이죠. 간음입니다. 서로 더러운 가운데 내버려 두어서 몸을 서로 욕되게 하는 것은 아주 더러운 죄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남자가 여자가 가정이라는 배우자라는 테두리를 벗어나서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것은 다 간음이고 그게 더러운 행위고 아주 더럽 경건하지 않은 것인데, 그 아래 보시면 동성연애가 나옵니다. 남자와 남자끼리, 여자와 여자끼리 아주 더러운 행위를 하는 것이 나옵니다. 26절 보실까요? 26절 보시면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순리대로 성적인 행위를 하지 아니하고 역리로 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했습니다. 아주 더러운 욕심 가운데 그들이 사는 것입니다. 27절에 보시면 여자들도 그렇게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는데 27절에 읽어볼까요? 시작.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와 성적인 것을 통해 가정을 이루는 게 아니라 남자가 순리대로 여자를 버리고 대신에 뭘 취합니까? 남자와 남자끼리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얼마나 더러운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시고 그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시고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성을 허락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가정이라는 아름다움이 성을 통해서 번식하게 만들고 또 이 땅의 모든 인구를 하나님께서 늘어나게 만들면서 가정이라는 축복을 주셨어요. 그 가정이라는 성적인 행위를 통해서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가정이라는 테두리를 벗어나서 남자가 여자를 취하고 여자가 남자를 취하는 것은 간음이고 아주 더러운 죄거든요. 그건 간음이고 더러운 것인데 더 나아가서 여자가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남자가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남자와 남자끼리 아주 더러운 행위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에이즈가 나오고 더러운 성적인 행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시대가 동성연애 성평등 그 합법화를 만들어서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게 만들고 여자와 여자까지 결혼하는 이 법안을 지금 만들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제 우리 목회자들에게 문자가 왔는데요. 지금 이 동성애 결혼 합법화를 하려는 법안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이 지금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로는 건강가정기본법 그러니까 아, 건강한 가정을 만들려는구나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이 뭐냐면 동성연애, 동성애자들이 결혼할 수 있는 그 합법화 법안을 지금 발의를 한 겁니다. 이 법안이 발의되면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이 합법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현수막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교육부에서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학교에서 동성애 결혼을 자꾸 그런 것을 이게 괜찮다는 듯한 동화책이 나오고 동화책이 나오지 않습니까?
남자가 며느리가 되고 여자가 사위가 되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 법안이 지금 오늘 이 법안 법사위원회에서 법안 심사 소위에서 강행을 해서 오늘 통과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통과시키기 위해서 건강법 개정안을 다루는 국회 여가위 이 국회의원 중에 부정적인 입장을 가진 국회의원들은 지금 빼고 찬성하는 국회의원들로 지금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은 빼고 찬성하는 국회의원들을 넣어가지고 이 법안을 어떻게든 통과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게 만약에 오늘 법안 심사 소위에서 통과되고 나면 이건 이제 건강가정기본법을 통해서 성평등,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이 합법화되는 이 발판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법안을 추진한다고 어제 문자가 왔습니다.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이것을 놓고 삭발 시위를 하고 삭발을 하고 텐트에서 잔다고 합니다. 제가 이 내용을 들으면서 어제 비가 또 갑자기 많이 왔잖아요. 우리는 그냥 편안히 앉아서 기도만 하지만 이 법안이 어떻게든 통과되지 않으려고 텐트에서 지금 1인 시위밖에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분명하게 죄입니다. 아무리 뭐 인권이라는 이유만으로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결혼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의 며느리가 남자가 되고 여러분의 사위가 정말 여자가 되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 악한 법안이 오늘 법안 소위에서 통과된다고 합니다. 민주당에 뭐 몇 명, 뭐 이렇게 뭐 국민의당 한 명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 정말 기도해 주세요. 이 오전에 어떻게든 강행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 사태가 여러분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 나라가 정말 어려운 시대에 뭘 한다고 이 법안을 자꾸 통과시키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죄가 죄 아닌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죄가 죄 아닌 시대에 죄를 죄되게 해야 됩니다. 로마서 5장 13절 말씀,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라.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가 죄 아닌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율법이 있잖아요. 이 시대가 율법이 없는 시대처럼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시대, 이 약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위정자들이 정신 차리고 이런 악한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지 말고 이 나라를 좀 살리려고, 한국교회를 살리려고 우리가 나아가는 위정자들 또 한국교회 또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합니다. 남자가 여자 쓰기를 버리고 남자와 남자가 서로 취하고 더러운 부끄러운 행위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이 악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고 있습니다. 이 악한 일들을 지금 위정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정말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렵습니까? 코로나로 얼마나 힘든 세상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든 나라를 살려야 되는데 이 시국에 그 혼란을 틈타서 이 법안을 어떻게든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가위 이 소속 국회의원들 정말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고, 여기 하나님 아버지 명단이 다 나와 있는데 오늘 소개는 하지 않지만 하나님 얼마나 약한 짓을 하고 있습니까? 민주당의 법안 소위위원회 하나님 누구 누구 누구, 또 하나님 아버지 누가 비리위원 누구 누구 이렇게 쭉 한번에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에도 한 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아버지 열대 명의 국회의원들이 어떻게든 하나님 아버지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은 내보내고 찬성하는 국회의원들로 바꾸면서까지 이 하나님 아버지 여가위에서 이 동성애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이 건강가정기본법이라는 탈을 쓰고 이 법안을 어떻게든 하는 동성애자들 결혼 법안을 오늘 아버지 통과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뉴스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걸 위해서 반대 청원이 10만 명 가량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성도들이 몇 명입니까? 10만 명 가지고 안 됩니다. 하나님, 누구는 텐트 치고 이 추운 날 삭발 시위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이거 통과되면 정말 하나님 어려운 시대가 옵니다. 성경이 무너지고 설교도 제대로 못하고 정말 여자가 사위가 되고 남자가 며느리가 되는 시대가 열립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율법이 없는 시대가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 살려 주시옵소서. 죄를 죄 아닌 시대 만드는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낙태는 폐지 법안이 되어 있고요, 성평등 법안 되어 있고요. 오늘 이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이름은 참 그럴듯한데 동성애 지지자들 결혼 합법화 법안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나라 빚이 2천조입니다.
또 이번에 추경 30몇 조를 합니다. 전부 다 돈 찍어대는 겁니다. 돈 가치가 자꾸 떨어져 있고 은행 저금해봤자 이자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빚을 내가지고 주식하는 것이 지금 수십 조가 된다고 합니다. 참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뉴스 보니까 내가 집을 갖고 있는데도 세입자들 보험을 집주인이 다 들어줘야 되더만요. 안 내면 벌금 내고. 야, 집 있는 사람이 또 죄구나. 이게 세를 내준 사람이 죄인 시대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육은 정말 하향 평준화에 맞추고 있는데 인재를 등용하고 어떻게든 똑똑한 사람 살려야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 기업이 살아나고 경제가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살아나고 학생들이 살아나고 하나님 아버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판국의 이 일을 왜 합니까? 하나님, 정말 위정자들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 수요 예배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합시다. 주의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